네, 그러면 KT는 왜 갑자기 민영화를 해서 사기업이 되었나요?
이제 독점하던 걸 경쟁을 도입하고 통신은 이제 공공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최종적으로는 원래 한국통신은 정부가 33%를 보유하겠다는 게 계획이었어요. 근데 IMF 사태가 터졌어요. 그래서 달러가 없게 되니까 이게 이제 정부 지분 전량을 매각하기로 결정을 하고 그것도 49%는 미국에 갖다 팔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통신 3사 체계라는 게 재벌 2개 회사랑 사실은 외국이 절대 우위를 갖고 있는 KT 이렇게 3개 회사로 굴러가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 통신요금이 비싸다는 아우성이 그 전 국민이 아우성을 해도 내려가지도 않고 또 5G 같이 말도 안 되는 그 투자는 안 하고 요금만 올려가고 돈만 벌겠다는 이런 식의 그 뭐 좀 안 좋은 악덕상인들이나 할 법한 상술이 가장 국민들의 필수품인 통신 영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동안 통신사가 생겼다 없어졌다 하면서 여러 변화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최근에는 통신 3사가 시장의 90% 이상을 점유하면서 독과점 시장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앞으로는 이 통신 시장이 어떻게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시장 변화 이전에 이 재벌들이 통신업을 하면서 이 공공성이 크게 훼손이 됐습니다. 단적으로 5G 같은 경우 아예 안 터지는 지역도 있어요. 기지국 하나도 안 세워놓고 상품을 파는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짓이 벌어지는데 이걸 규제 당국이 헬렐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정말 일화가 많은데 방통위 차관 하시던 모 씨가 아들 미국 유학 보냈는데 그 아들을 모 통신사에서 현지 법인에 채용시켜 갖고 이 유학비를 댔다든가 김성태 의원 딸 KT 부정 채용 문제라든가 이렇게 감독기관을 헬렐레 하는 거는 재벌들이 주특기 아니겠어요? 이런 상태가 되니까 이거 KT가 완전 민영화됨으로 인해서 소유권에 근거한 공공성이라는 건 사라졌고 감독이 잘해야 되는데 감독은 헬렐레 하고 일단 규제기관을 좀 제대로 세우고 확립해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그 통신요금 인가제도 폐지가 됐습니다. 맞아요. 이제는 정말 재벌들 마음대로 요금도 결정할 수 있는 이런 정도가 됐기 때문에 상당히 앞으로도 심각한 문제를 야기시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면에서 참여연대와 같이 소비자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또 규제 감독 기관을 거꾸로 시민들이 감독하는 이런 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최근에 SK텔레콤에서 탈통신하겠다, 그리고 KT도 탈통신하겠다 이러면서 탈통신 선언을 하고 사업을 개편하고 있는데 이통 3사의 이런 탈통신 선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통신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죠. 우리 국민 수보다 이동통신 가입자 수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벌어들인 초과 이윤이 그 재벌들의 배를 불리는 데 쓰이는 방식을 사실은 못하도록 이 영역은 규제 산업인 겁니다. 근데 그 영역에서 규제가 작동하지 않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고, 정액제 쓰면서부터는 자기가 데이터 얼만큼 쓰는지 그의 합리적인 요금을 내는지조차도 국민들이 모르게 돈이 빠져나가잖아요. 이렇게 번 돈을 재벌들 배불리는 다른 산업에 투자한다. 이거는 정말 좀 잘못된 것이다. 자기가 정말 재벌들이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큰 돈을 벌 수 있고 할 수 있는 비즈니스 기회를 갖고 있다면은 주식시장에서 공모를 하든가 해야죠. 이렇게 되면 재벌이 점점 더 공공성을 훼손하면서 벌어들인 돈으로 자기 배를 불리는 이런 결과가 빚어질 것이다. 그런 면에서 이건 좀 잘못된 것이다. 이걸 좀 국민들이 문제의식을 가져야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교훈. 보이지 않는 손, 독과점 통신업계엔 없어요. 참여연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참여연대 통신비 인하운동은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
계속됩니다.
안녕!
안녕.